싼데요. 아니, 빡기네.
남편은 아내의 외도 현장을 보게 되는데요.
老公，你怎么来了？
不是要出差吗？
인간이 뱀에 먹히면 어떻게 될까요? 첫째, 보아뱀에게 먹히기 위해 열대우림에서 단소 아저씨를 초빙해봅니다. 단소 소리를 들려주어 입맛을 돋우고 먹혀볼 거사를 준비합니다. 둘째, 바로 먹히진 않고 엄청난 수축이 시작됩니다. 보아뱀은 살아있는 먹이를 먹으면 오히려 위험합니다. 질식을 시켜 먹이를 죽인 뒤 잡아먹습니다. 일반 인간이었다면 이때부터 혈액순환이 차단되고 몸뼈가 부스러지기 시작합니다. 역시 자생 슈트 덕에 살아남는 코리아맨입니다. 셋째, 입에 도착합니다. 입에서 엄청난 양의 타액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음식은 씹을 수 없기에 삼키기 위한 일종의 윤활 과정이며 인간이 익사할 정도의 양이 배출됩니다. 또한 지속적인 수축과 이완이 느껴지고 먹이를 아래로 천천히 내려보냅니다.
이 넓은 우주에 사는 생명체는 우리뿐일까? 나사에 따르면 지구처럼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행성은 2015년 기준 8% 정도. 지구인들은 8%의 외계인을 찾기 위해 우주로 편지를 보냈다. 첫 편지는 1970년대로 두 가지 방식으로 보냈는데, 하나는 아날로그적으로 우주선에 편지를 실어 보냈다. 종이에 쓴 건 아니고 금속판에 새겨 보냈으며, 사실 편지를 보낼 목적으로 띄운 우주선이라기보단 우주 탐사를 하다가 혹시나 외계인에게 발각되면 읽어보게끔 실어준 느낌이었다. 다른 하나는 조금 더 디지털적으로 전파를 쏴서 보냈는데, 전파의 목적지는 25,000광년 떨어져 있는 허큘리스 대성단. 그곳으로 정한 이유는 당시 관측된 밤하늘에서 별들이 가장 밀집된 곳이라는 조금은 단순한 이유였다. 편지 내용은 남녀의 모습과 지구의 위치 등 언어가 통하지 않더라도 확인할 수 있게 그림 위주로 담겼다. 그리고 2024년 전파 메시지 발송 50주년이 되는데, 발전된 기술을 바탕으로 더 자세한 정보를 담아 두 번째 편지를 보낼 예정이라고 한다. 오늘의 댓글, 메시지 가는데 2만.
아니. 아, 까비.
제게는 초중고를 함께한 10년지기 친구 A가 있어요. 중1 때 우리는 같은 반이 되었고 너무나 기뻤어요. 그런데 같은 반 B가 우리와 친해지고 싶다고 했죠. 그렇게 셋이서 같이 잘 지냈어요. 그런데 중2 때 A와 B만 같은 반이 된 후 B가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우리 첫 중간고사니까 열심히 공부해보자. 그래, 우리 다 성적 잘 받아보자. 아, 뭘 그렇게 열심히 해? 공부하지 마. 때려쳐. 처음엔 B가 장난을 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나 수학을 잘 못해서 힘든데 너희 수학학원 같이 다녀도 될까? 응, 당연하지. 네가 우리 학원 오면 너무 좋겠다. 야, 네가 갑자기 우리 학원에 왜 와? 오지 마. 어이없네. 너 아까 왜 정색하고 욕했어? 내가 학원 가는 게 싫어? 아, 네가 너무 잘하니까 내가 비교 대상이 될까 봐. B와의 갈등으로 매일 힘들어하다 어느 날 새벽 A에게 연락했어요. A야, 나 사실 B 때문에 너무 힘들어. 사실은 나도 너무 힘들어. B가 계속 나보고 너랑 같이 하교하지 말라고 하고 너랑 못 놀게 막아. 근데 이런 말 전하면 네가 부담될까 봐 꼭 참았어. 뭐? 나도 네가 부담될까 봐 말 못하고 참았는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우리는 더 이상 B에게 휘둘리지 말자고 결심했어요. 이후 우리는 B를 멀리하기 시작했고 중3 때 확실히 B와의 인연을 끊어냈습니다. A야, 늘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웠고 우리 우정 앞으로도 영원하자. 제게는 초중고를 함께한 10년지기 친구 A가 있어요. 중1 때 우리는 같은 반이 되었고 너무나 기뻤어요. 그런데 같은 반 B가 우리와 친해지고 싶다고 했죠. 그렇게 셋이서 같이 잘 지냈어요. 그런데 중2 때 A와 B만 같은 반이 된 후 B가 본성을 드러냈습니다. 우리 첫 중간고사니까 열심히 공부해보자. 그래, 우리 다 성적 잘 받.
제 심장은 진짜 욕심 안 부린다. 평범한 캐릭터만 나와라. 아, 제발 좋은 거 진짜 한 번만 제발. 잉글랜드 누구야? 누구? 홀란드 아니야 이거? 템포의 슛! 말 구하라! 쏴라! 그걸 쏘면 어떡하냐? 다시! 아, 진짜 한 번만요 제발. 한국 누구야 한국? 이거 설마 이영표! 슬라이딩! 아! 거기서 바로 당신이야! 아, 당신이야. 뭐야? 누구야? 아, 이영표인 줄 알았는데 헛다리 짚었네. 다시! 아, 진짜 맨날 기대하면 안 좋은 것만 나오고 그냥 기대 안 해야겠다. 이걸 어떻게 기대 안 하냐고!
선생님,
경사 났네, 경사 났어. 다시. 평범한 거 좀 줘라. 진짜 뭐 그게 어렵냐고 진짜. 편안한 경기는 뭐야?
아, 축구를 해요. 김치인데 축구를.
편해도 너무 편하잖아. 아, 다시. 아, 제발 진짜. 한국 누구야? 골키퍼 설마 김명지! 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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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 골 넣고 100골 먹기면 뭐하냐고요! 저기 스포츠 개십자는 게임. 진짜 욕심 안 부린다. 평범한 캐릭터만 나와라. 아, 제발 좋은 거 진짜 한 번만 제발. 잉글랜드 누구야? 누구? 홀란드 아니야 이거? 대포의 슛! 말 보아라! 쏴라! 그걸 쏘면 어떡하냐? 다시! 아, 진짜 한 번만요 제발. 한국 누구야 한국? 이거 설마 이영표! 신하이빙! 아! 범인은 바로 당신이야! 아, 당신이야. 너야? 누구야? 아, 이영표인 줄 알았는데 헛다리 짚었네. 다시. 아, 진짜 맨날 기대하면 안 좋은 것만 나오고 그냥 기대 안 해야겠다. 이걸 어떻게 기대 안 하냐고!
저 셋째 임신했대요. 축하해주세요.
경사 났네, 경사 났어. 다시. 아니, 평범한 거 좀 줘라. 진짜 뭐 그게 어렵냐고 진짜. 편안한 경기는 뭐야?
아, 축구를 해요. 김치인데 축구를.
편해도 너무 편.
하지 마세요. 972종류.
매움이란 단어를 이해 못하는 남성, 고추의 맵기로 소문난 과자와 청양고.
여기 앞을 볼 수 없는 23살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는 지하철역에서 버스킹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죠. 잘나가는 사업가라며 자랑하던 아저씨, 매일같이 자식 자랑하던 할머니, 힘들 때마다 찾아오는 여고생, 그리고 이 사람 처음으로 허리띠를 이용해서 목을 졸라 사람을 죽였다며 미친듯이 자랑하는 이 남자, 스릴러 작가가 꿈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체 한 구가 발견되는데 피해자는 바로 잘나가는 사업가라며 자랑하던 아저씨, 허리띠에 목이 졸려 사망한 상태였죠. 그리고 며칠 뒤 이번엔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는다며 찾아온 수상한 작가, 다음날 또 한 구의 시체가 발견됩니다. 유력한 용의자의 뒷모습, 과연 연쇄살인범은? 여기 앞을 볼 수 없는 23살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그는 지하철역에서 버스킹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죠. 잘나가는 사업가라며 자랑하던 아저씨, 매일같이 자식 자랑하던 할머니, 힘들 때마다 찾아오는 여고생, 그리고 이 사람 처음으로 허리띠를 이용해서 목을 졸라 사람을
회전초밥집 스시벨트 속도를 최대로 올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をマックスにしたらどんなレアレア映像が生まれるのか。
마치게요.
몰래 바꿨기 때문에 현재 식사 중인 손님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